안녕하세요. 오늘은 청주시 우암동에 위치한 상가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코너 입지에 위치해 시인성이 우수하며 차량 진출입이 용이해 상업시설로 최적의 조건을 갖췄으며 초등학교 앞 코너 자리에 위치해 있어 개방감이 좋고 유동인구도 많은 곳입니다. 현재 건물 전체가 상가로 용도 변경이 완료되어 있어 즉시 입주 및 업종 변경이 가능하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일 층 상가 뒤쪽에는 여유 공간과 화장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일 층은 이십일 점 삼 평 규모이며 현재 공실로 바로 사용이 가능하며 초등학교 바로 앞이라 가시성이 좋고 학원이나 어린이 관련 소매점, 학부모들을 타깃으로 한 카페 등으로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이 층은 십칠 점 육 평 규모이며 내부는 거실, 주방방이 화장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층 내부 구조는 주택 구조이지만 현재 용도는 이종 근린생활시설로 변경되어 있으며 현재 사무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거실을 중심으로 방들이 독립적으로 배치된 구조라 사무실로 사용 시 팀별 업무 공간이나 상담실로 분리해서 사용하기에 효율적입니다. 주방이 자리하고 있어 주택으로 사용도 문제가 없어 보이며 화이트톤의 상하부장으로 깔끔하고 화사한 주방입니다. 사무실로 사용 시 직원 복지 공간이나 탕비실로 활용도가 높습니다. 코너에 위치한 주택이라 거실 구조는 사각형 구조가 아닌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방의 모습입니다. 넉넉한 크기의 공간이네요. 두 번째 방은 사무공간으로 사용하기에도 무난해 보이며 주택으로 사용 시 침실로 사용하기에 어려움이 없어 보이네요.
옥상은 특별한 구조물이 없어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없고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있어 저렴하게 전기 사용이 가능합니다. 앞으로도 새로운 매물들을 만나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